매일경제하고 엠비엔이 여론조사를 했는데 이재명 사십팔, 김문수 삼십삼, 이준석 칠. 그리고 제목, 제목은 박스권에 갇힌 김문수, 이준석. 이재명은 오십에 근접한 게 계속 나오고 삼십 언저리, 그 다음에 한 자릿수 후반대에서 꼼짝도 안 한다. 그래서 오늘 조선일보의 일면 머릿기사 제, 제목입니다. 득표율 육십 퍼센트, 절대 권력 향해 가는 이. 그러면서 부제가 이런 것들입니다. 사상 최고 득표율, 사상 최고 득표수, 뭐, 뭐 등등등등. 그래서 트리플 크라운을 장악할지도 모르겠다. 여기서 단일화를 한 번 더 좀 뭔가 좀 그 기회가 있느냐 없느냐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근데 사실 단일화 포인트는 놓친 것 같아요. 단일화의 조건은 일 번, 어, 이재명의 지지율이 한 사십 퍼센트 초대에서 묶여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 여기를 단일화해서 사십 퍼센트대 후가 나오면은 이제 동력을 받는 이런 조건이 있었는데, 문제는 여기서 이재명이 사십 퍼센트대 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동력이 하나가 없고, 두 번째, 이제 김문수와, 아, 이제 그 누구야, 이준석, 준석이 한자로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다. 어, 이건 아닐 텐데 그냥 편하게 <laughs> 이준석의 단일화를 한다 그랬을 때 그러면은 한 명은 떨어지고 한 명은 올라가고, 아니면 동반 상승해서 뭔가 좀 역전의 기회가 보여서 둘이 동반 상승하면서 둘이 합하면은 뭐 저기 저 이재명을 넘어서거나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둘 다 똑같다, 안 움직인다, 아니면 오히려 약간의 하락세다. 답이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준석, 그러니까 김문수 본인은 얘기를 안 하더라도 어, 그 이제 국민의힘 일부에서는 준서가 우리가 미안했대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근데 이준석은 지금은 이제 단일화라는 단어 자체가 감동이 없어졌다. 사실은 저는 이건 단, 감동은 없다고 생각했어요, 처음부터. 그런데 특히나 이제 지난번에 이제 한덕수, 김문수, 어, 과정을 보면서 단일화의 디귿만 들어도 지긋지긋하다. 아, 사람들이 별로 이거는 감동의 무대가 아니라 아, 추악함의 무대다라고 이제 딱 뇌리에 박혀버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준석 같은 경우에는 선거보조금을 받든 못 받든 말에 이제는 답이 없다.
김문수 흘러간 물이다. 사퇴다. 근데 사퇴 안 돼요. 이거 이게 또 이게 또 또 돈 문제가 또 만만치가 않고, 그 다음에 아, 그야말로 어, 마음에 안 들지만은 이제 보수의 적자는 국힘으로 돼 있는데, 국힘이 보수의 적자라는 사람들이 후보도 못 냈다 소리 들을 텐데 사퇴를 하게 되면은 그 뒷감당은 어떻게 할 거냐고. 이 문제를 어, 답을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어쨌거나 어, 어쨌거나 뭐 사퇴가 됐든 협상이 됐든 어, 후보 한 명만 남겼을 때 이긴다는 어, 계산이 나오면 뭐라도 좀 동력이 될 텐데, 지금 동력을 찾기는커녕 오히려 자기들끼리 더 갉아먹고 자기들끼리 더 지금 지지율이 떨어지는 형국이다 보니까 좀처럼 답을 못 찾는 것 같습니다.